네, 오늘은 안유성 명장님의 가매일식 오마카세입니다. 위치는 광주광역시에 위치해 있고요. 당일 아침에 내려가면 혹시라도 지각할까봐 전날에 내려가서 일 박을 하고 다음날 가매일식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어떤 코스를 주문하면 좋을지 투표를 좀 받았었는데요. 우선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텐동이 나오는 흑백요리사 코스, 그리고 명장 선정 남도 생선의 계절요리 코스, 마지막으로 스시 오마카세 중에서 투표를 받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 채널이 그동안 오마카세를 많이 다뤄서 그런지 오마카세가 압도적으로 득표수가 높더라고요. 근데 정말 다행인 게 명장님 본인 피셜로 명장님의 인생 요리가 초밥이고 또 영상 만들기 전에 다른 분들 리뷰를 한번 봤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명장님이 추천해주시는 코스가 오마카세 A 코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오마카세 리뷰를 결정을 했고, 가매일식의 오마카세는 룸에서 먹는 코스와 카운터석에서 먹는 코스가 있는데요. 가격은 카운터에서 먹는 게 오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오마카세 집들은 런치와 디너의 가격은 차이가 나지만 각 시간대의 코스는 하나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여기는 구만 원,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총 세 가지 코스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광주까지 온 김에 제일 좋은 거 먹어보자 해서 셰프님이 추천하신 십오만 원짜리로 주문했는데요. 그 리뷰에 앞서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여기는 스시 오마카세를 전문으로 하는 스시야가 아니기 때문에 코스 구성부터 내는 방식 그리고 조리법까지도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일본 전통 스시, 즉 에도마에 스시를 추구하는 스시야들과는 달리 여기는 예전에 한국에서 유행했었던 수사집이나 한국형 일식 코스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비교하면서 꼬투리를 잡기보다는 이런 점에서 차이가 있고 이런 거는 개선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정도로 영상을 만들 거고요. 한 가지 더, 명장님이 직접 코스를 진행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약할 때도 여쭤봤었는데 아무래도 셰프님이 전부 다 하지는 못한다고 하시길래 뭐 오롯이나 일부 니기리 정도 하시나 보다 했습니다. 근데 코스는 오롯이 다른 분들이 진행하시고요. 명장님은 옆에서 룸으로 들어갈 음식들의 최종 점검 및 플레이트에 담는 역할을 하셨습니다. 근데 뭐 이게 나이 때문은 아닌 것 같은 게 오히려 나이가 더 있으신 신라호텔의 모리타상이나 아니면 소수원의 박경재 셰프님도 아직 여전히 현업에 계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님들 대부분이 멀리서 찾아오시다 보니까 팬서비스 차원에서 직접 서빙도 가시고 또 중간중간 사진 요청 때문에 매장 입구까지 계속 나가시더라고요. 아마 그런 것 때문에 당분간은 코스 진행이 어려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물론 뭐 모든 스시 오마카세가 헤드 셰프만 코스를 진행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또한 안유성 명장님의 가매일식 오마카세는 맞아요. 맞는데 그래도 인기가 조금 진정이 되면 그때는 직접 코스를 진행하시는 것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자리에 앉으면 오늘 사용될 와사비를 갈아주시는데요. 굉장히 비싼 시즈오카산 뿌리 와사비를 사용합니다. 흔히 생와사비라고 해서 나오는 제품 와사비나 아니면 가루 와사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수분감이 있고 또 특유의 향이 나는 게 특징인데요. 특히 아오리이카 같은 오징어류 초밥이나 흰살 생선이랑 같이 곁들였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나는 재료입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뿌리 와사비는 맛이 하나하나 전부 다 달라요. 때문에 어떤 뿌리는 단맛이 강하고 또 어떤 뿌리는 매운맛이 강합니다. 그리고 또 단맛과 매운맛이 둘 다 강한 경우도 있고 아니면 둘 다 약간 맹탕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차 느낌으로 과연 오늘은 어떨까 하고 기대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와사비는 약간의 단맛과 함께 매운맛이 꽤 쏘는 타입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맛있는 간장이라고 하시면서 일본 황실에도 들어가는 간장이라고 부가 설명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근데 약간 농도가 좀 되다 싶을 정도로 살짝 끈적이는 느낌이었고요. 그래서 조금만 발라도 재료에 되게 잘 묻더라고요. 그리고 코스의 시작은 우선 샐러드가 나오고 이어서 자연산 송이버섯이 나왔습니다. 손으로 찢어가지고 기름장에 찍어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음은 광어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전날에 잡아가지고 숙성을 한 거고요. 다른 하나는 방문하는 당일에 잡았다고 합니다. 근데 숙성을 짧게 해서 그런지 선어보다는 아직 활어의 느낌이 강했고요. 흔히 오마카세에서 많이 사용되는 시오지메나 코부지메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했다면 크게 티가 안 날 정도로 아주 살짝만 한 것 같아요. 다음은 도미의 등살입니다. 껍질 부분을 뜨거운 물에 데치는 마스카와라는 조리법을 사용해서 껍질까지 살려서 냈고요. 식감은 약간 아삭함과 질겅의 중간 정도의 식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살맛 자체는 무난한 편이었어요. 다음은 방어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지방이 많은 생선이다 보니까 와사비를 듬뿍 올려서 먹으라고 하셨는데요. 일단 사시미 자체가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었습니다. 다만 기름이 좀 꽉 찬 개체들, 특히 칸파치의 경우는 보통 마늘까지 올려가면서 지방의 맛과 잡내들을 좀 눌러주는 곳들이 많은데 어, 여기는 그 정도로 기름지지는 않더라고요. 이번에는 광어 지느러미살, 엔가와입니다. 근데 엔가와는 존재 자체가 좀 치트키다 보니까 웬만하면 평타 이상은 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참치의 속살인 아까미입니다. 이 아까미의 경우는 보통 스시야들은 간장에 절여서 많이 내는데요. 여기는 간장에 절이지는 않은 것 같고요. 살맛이랑 산미 자체는 무난하니 괜찮았는데 이 온도감이 너무 차갑다 보니까 대체 왜 이렇게 차게 낸 거지? 라는 생각과 함께 약간의 거부감이 살짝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시미를 먹고 있으니까 장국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조금 의아했던 거는 여기는 오마카세 코스를 진행하는 중간에 룸으로 들어갈 요리들을 함께 준비해서 내보냅니다. 보통은 룸에 들어가는 음식들은 뒷주방에서 따로 만들고 셰프는 코스만 총괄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처음 보는 광경이다 보니까 조금 낯설더라고요. 근데 아마 접객에 좀 예민하신 분들이 다녀가시면 그 리뷰 같은 걸로 한 번쯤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걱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스시가 나오고 중간중간에 간단한 요리들, 즉 츠마미는 나중에 몇 개 더 나와요. 그리고 스시 첫 점은 앞에서 사시미로도 먹었던 광어가 나왔습니다. 식감 자체는 선어와 활어의 중간 정도로 적당히 땡실거리면서도 약간은 무른 느낌이었고 살맛 자체는 사시미와 마찬가지로 무난하더라고요. 그리고 밥 같은 경우에는 염도보다는 초향이 조금 더 튀는 느낌이었고 밥도 온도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식초향이 조금 더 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몇 점은 밥이 너무 질고 끈적하더라고요. 이 초밥은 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밥이 이러면 만족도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국내 최고 스시야 중 하나로 불리는 스시인도 밥이 질척거려서 만족도가 떨어지는 날이 꽤 있는 걸 보면 이 스시용 샤리의 퀄리티 유지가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모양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코스 중반부터는 질감이 괜찮아지긴 했습니다. 다음은 참치의 뱃살 부분, 오도로가 나왔습니다. 보니까 참치는 주로 스페인산을 사용하시는 것 같던데 이 스페인산 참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축양 참치, 즉 대부분이 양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지방이 좀 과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지방에서 거슬리는 향 같은 게 좀 날 때가 있는데 다행히 이날 나온 참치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조합이죠. 단새우에다가 성게소를 올린 건데요. 성게는 캐나다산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니는 하다테 같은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 우니도 그 가스향이나 거슬리는 향이 종종 나는 싸가지 없는 식재료다 보니까 이렇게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캐나다산은 확률상 맛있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다행히 거슬리는 향이나 가스향 같은 거는 전혀 안 났습니다. 다만 요즘은 디너 십만 원짜리에서도 그 오가와 우니를 쓸 정도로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차라리 구성을 좀 줄이더라도 조금 더 좋은 우니를 기대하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고등어입니다. 얘도 온도감은 살짝 차가웠고요. 히카리 자체의 맛이 진하기보다는 생강 맛이 조금 더 튀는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전체적인 조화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 또 비린 맛이 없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금태를 토치로 열을 살짝 가해서 익혀서 냈습니다. 안쪽은 일부러 날것 그대로 살려서 내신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지방이 많은 식재료들은 조금 더 열을 많이 가해가지고 지방을 완전히 녹여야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소고기 같은 것도 수입산은 미디움 레어나 미디움 정도가 맛있지만 마블링이 많은 한우나 일본산 와규, 특히 새우살이나 살치살 이런 거는 거의 웰던에 가까울 정도로 익혀야 제맛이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조금 더 고소하고 감칠맛이 진한 금태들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리비에다가 성게를 올리셨는데요. 다행히 이때쯤 밥이 좀 진 느낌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 아까 나왔던 송이버섯이 구이로 한 번 더 나왔는데요. 확실히 생으로 먹을 때 퍼지는 은은한 향보다는 열을 가해서 익혔을 때 나는 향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까 사시미로 먹었던 광어 지느러미가 초밥으로 나왔는데요. 이어서 일본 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는 장어 초밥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현석 셰프님도 인스타에다가 인생 장어 초밥이라고 올리셨더라고요. 되게 부드러운 타입의 장어였고 소스도 간이 딱 적당해가지고 이 장어 맛을 잘 받쳐줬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찌리 도우가 나왔는데요. 그 카프레제 샐러드와 비슷한 느낌으로 내신 것 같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조금 아쉬웠던 게 오마카세는 디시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는 음식을 다 먹지 않은 상태인데도 계속해서 그냥 음식을 두고 가십니다. 이게 뭐 한정식 같은 거면 전혀 문제가 안 되겠지만 오마카세는 비싼 만큼 한 접시 한 접시의 온도감이라든가 익혀지는 정도 이런 거를 계산하면서 내야 하는데 여기는 그냥 계속해서 음식을 갖다 주다 보니까 다음 음식들은 다 식은 상태에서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스시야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거의 무조건 리뷰로 테러를 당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민족이고 또 영상 초반부에도 얘기했듯이 여기는 오마카세만을 전문으로 하는 스시야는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이런 부분도 개선이 된다면 손님 입장에서 만족도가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방어 초밥이고요. 명란구이도 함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훈연한 갈치초밥인데요. 이 갈치를 초밥으로 내는 곳이 의외로 잘 없습니다. 저도 신라 아리아케 말고는 지금 당장 떠오르는 곳이 없는데 그 아리아케는 굉장히 좀 빡세게 훈연을 하는 반면 여기는 비교적 은은할 정도로만 아주 살짝 향을 입힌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오늘 도축한 소의 우둔살이 사시미로 나왔는데요. 흔히 육사시미, 뭉티기라고도 많이 부르는 그겁니다. 근데 광주에서는 이거를 생고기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전복소라랑 전복이 나왔습니다. 근데 약간 피자빵스러운 소스가 뿌려져 있어서 이런 해산물 같은 게 낯선 애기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먹고 있으면 백합을 넣고 끓인 스이모노가 나오는데요. 맛은 전체적으로 슴슴한 스타일이지만 그 뒷맛에서 살짝의 매콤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음은 튀김인데요. 아무래도 흑백요리사의 텐동이 나왔다 보니까 이 튀김에 대한 기대를 좀 했습니다. 국내에서 텐동으로 유명한 곳들처럼 엄청 바삭바삭한 스타일은 아니었고 약간 일본의 노포 텐동집들처럼 약간의 바삭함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약간 포슬포슬한 스타일이었습니다. 다음은 이나니와 우동이 준비됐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코우지 셰프님의 스시코우지나 아니면 같은 계열인 스시소라에서 거의 고정으로 나오는 면입니다. 면이 납작하고 탄력이 있기보다는 매우 부드럽게 툭 하고 끊어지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면 식사까지 먹고 나면 정규 코스는 끝이 나고요. 여기서 뭔가 더 먹고 싶다고 요청을 하시면 어지간하면 원하는 만큼 더 챙겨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앵콜 인심은 상당히 후한 곳 같더라고요.
안유성 명장님의 가매일식 오마카세는 일단 뭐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가짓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다만 사시미랑 스시가 같은 생선이 중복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고 그 외에 오징어류나 패류, 전갱이나 시마아지, 전어 같은 등푸른 생선들의 종류도 많지 않은 데다 그리고 참치초밥의 경우도 보통 이 정도 가격대면 아까미랑 오토로, 추토로 뭐 이 중에서 최소 두 종류 이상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스시 오마카세는 메뉴명에 비해서는 구성은 좀 다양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여기는 남도식 초밥이라고 해서 스시에다가 갓김치를 올리거나 또 과거에는 벌교의 꼬막을 이용한 초밥이나 아니면 완도산 복어를 초밥으로 내는 등 이 한국 패치가 좀 많이 된 스시들을 선보이셨던 것 같은데 차라리 그런 코스였으면은 일본 전통 초밥들과는 방향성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했으면 그게 더 괜찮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날 저희가 먹었던 코스에서는 딱히 남도나 한국의 터치가 들어간 메뉴가 거의 없다 보니까 메뉴 자체는 여기가 더 많이 나오지만 아무래도 만족도 면에서는 자연스럽게 비슷한 가격대의 스시야들과 살짝은 차이가 좀 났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렸던 음식 외적인 부분들, 특히 음식들을 한꺼번에 갖다 주는 점이나 아니면 플레이트를 닦아주지 않는 점 등 이런 거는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가 놓칠 수도 있는 사항들이기 때문에 아마 바로 개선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역체감이라는 게 무서운 게 내가 아무리 잘해도 옆집에서 더 잘해버리면 사람들은 바로 알아챕니다. 때문에 지금처럼 타집분들이 많이 방문하는 시점에는 이런 점들이 개선이 되지 않으면 아마 분명 한 번쯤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미 잃을 게 훨씬 더 많은 명장이라는 위치에서도 과감하게 도전할 줄 아는 분이 수장으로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유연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의 리뷰는 어디까지나 스시 오마카세 코스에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다른 코스나 메뉴들은 저도 먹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룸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일행들끼리 오붓하게 룸으로 가셔가지고 텐동 세트를 드시거나 아니면 남도 계절 요리 특선 뭐 이런 걸 드시면 훨씬 프라이빗하고 더 좋은 분위기에서 식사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안유성 명장님의 가매일식 오마카세였고요. 해당 영상이 약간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게 절대 아니고 또 사람들이 보고 나서 돈이랑 시간을 쓸 수 있는 컨텐츠인 만큼 조금 더 깐깐하게 구는 면이 있으니까요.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트리플스타님의 트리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